자, 안녕하세요. 구월 이십팔일, 자, 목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프리가가 이 점 사팔, 이 점 이팔이네요. 자, 일단 지금 매수로 지금 진입을 해놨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지금 매수존이죠. 예, 요 매수존을 보고 분홍선 아래는 매수존, 생명선 저가, 생저 아래는 매수존. 매수존을 보고 우리의 저점을 기다리다가, 아, 일단 여기서 지금, 어, 지금 진입을 해놓고 있습니다. 안 치고 올라오면은요, 어, 일단 한 틱이 나오, 나오고, 어, 이 저점을 갖다 다시 한번 노려보도록, 어, 합니다. 자, 오늘 이제 프리가가 이 점 사팔, 이 점 이팔이라는 거는 풋도 이렇게 내려올 수가 있고, 요것이 기준 행사가죠. 어, 요 기준 행사가가 여기를 지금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어, 매수존을 주니까 지금 매수존에서 매수를 하고요. 만일에 더 빠져준다면은 여기서 추가하기로 그렇게 작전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매수존입니다. 매수존. 예. 지금 매수존입니다. 예. 자, 더 이상은 안 빠져주나요? 두 틱이, 두 틱 빠졌네요. 그죠? 더 이상은 안 빠져주는데, 어, 자, 오늘 장이 참 의외죠. 그죠? 오늘 갭이 많이 떠서 시작을 할 줄 알았더니 갭도 안 뜨면서, 어, 지금 오히려 지금 시장을 갖다가 하방으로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어, 좀 의외죠. 그죠? 어제 나스닥이 폭등을 했고 다우도 많이 올랐는데, 어, 참 의외입니다. 그죠? 그러나 요것이 지금 매수존입니다. 매수존. 예. 그래서 매수존을 보고, 어, 일단 지금 진입을 해놨는데요. 어, 그래서 수익이 조금 더, 더 지금 저점을 다졌다가 가려고 합니까? 아, 그렇게 아직, 자, 아, 예, 조금, 좀 시세 나나요? 아, 예, 예. 아, 조금 더 시작하나요? 예. 자, 조금, 조금, 어? 도로 밀리네요. 자, 어, 조금 시세를 내다가, 어, 도로 지금 밀리고 있는데, 자, 요, 매수존은 매수존입니다. 예. 자, 매수존은 매수존인데, 예, 안 되면, 예, 일단은, 자, 이 층을 하고, 자, 요 이 층 <laughs> 잘 못하면은, 자, 매수존인데, 자, 이 층하고 그럼 이 저점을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이 층 잘못하면은, 예, 일단은 그냥, 자, 두고요. 자, 이제, 이제 이것이 요 저점에 안 내려오면은 큰일입니다. 이거, 이제, 이거 바로 가면은, 어, 예, 바로 가면 안 됩니다. 자, 안 내려옵니다. 이거 지금, 어, 저점을 기다리는데요. 어, 안, 안 내려옵니다. 자, 자, 내려오지를 않아요. 어, 자, 아, 아이고. 자, 얼마야? 아, 바로 가버립니다. 아, 여기서 우리가 두 틱에 매수존을 보고 잘 진입을 했는데 그만 더 밑에서 진입을 하려다가 아, 이걸 갖다 놓치는가? 어, 어, 아이고, 어, 놓칩니다. 예. 아, 아쉽죠, 그죠? 그러니까 그냥 밑으로 빠지면은 하나 더 추가한다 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 그냥 이치해놓고 밑에서 다시 잡으려다가, 자, 그냥 가고 있습니다. 자, <laughs> 자, 여기서 두 틱에 익청을 하고 요, 이 저점을 갖다 기다렸다가, 아, 그냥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예. 그냥 보내고, 이제 여기는 이제 매도존이 되죠. 예, 매도존이 되니까, 아, 매도존을 보고 이 고점에서 기다려 봅니다. 예. 만일에 뭐, 자, 문제는 이제 요 이 점 사팔, 어? 요 풋이, 어, 여기를 지지를 해줄 거냐죠. 자, 일단은 매도존을 보고 진입을 했고요. 올라오면은, 어, 뭐, 추가하면 되겠죠. 자, 아, 자, 지금, 요 위는 지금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이제, 이제는, 어, 아까는 우리가 여기서 이제 매수존이 됐고, 자, 여기 녹색 선 위는 매도존인데, 자, 문제는 요 기준 행사가가 이 점 이팔, 이 점 사팔 갈 수가 있죠. 어, 그럼 안 그러면 풋이 이 점, 어, 아침에 여기처럼 이 점 이팔을 지지할 거냐, 어, 지지를 못하고 우리 지금 붕괴를 합니다. 그리 해도, 그리 해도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예. 매도존입니다. 예. 그래서 매도존을 보고 지금 추가를 했습니다. 자, 매도존을 보고, 어, 지금 이제 추가를 하고 있는데요. 자, 요 풋이 요 이제 이 점 사팔이나 이 점 이팔을 이제 지지하느냐 못하느냐, 요 이제, 이제 여기 달렸죠. 요거 지지하면은, 어, 어, 여기가 고점입니다. 고점. 예, 프리가죠. 예. 아, 그 참, 어, 신통방통하네요. 자, 우리 프리가가, 우리가 이 콜이 올라오면은 이 점 이팔 온다 그랬죠. 예. 자, 여기서 요 풋이 이 점 이팔을 지지를 해줄 것인가? 지지한다면은, 어, 여기가, 요 위가 고점이 됩니다. 오늘, 오늘이 고점이 됩니다. 여기서 하나 더 이제 추가를 했고요. 자, 세 개를 지금 추가를 했는데요. 뭐, 뭐, 매틱 산 건 아니죠. 근데 생각보다 많이 오릅니다. 역시, 역시 요 기준 행사가가 이 점 이팔을 어, 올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조금 더 오르겠는데요. 예, 그래도 뭐, 좀 이 매도존 값이, 생고 값이 변하지 않으니까, 아, 매도존입니다. 매도존.
자, 어, 올라오면은 현재 지금 세 개가 추가가 되어 있죠. 그리고 두 개가 추가가 되어 있죠. 원래 한 개 있는 거고. 자, 요거 이제 요 풋이 이 점 이팔을 이제 지지하느냐 못하느냐, 아예 이제 달려 있, 있는데, 여기 매도존을 봐서는 요 풋이 지지할 것 같죠, 그죠? 예, 그러면 오늘 여기가 고점입니다. 고점. 예. 오늘 여기가 고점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어, 생각보다는 많이 올라왔어요. 예. 그래서 현재 추가됐고요. 예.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야, 역시, 역시 콜이 기준가 이 점 이삼까지 왔네요. 자, 풋은 이 점 이육, 이 점 이육. 자, 여기가 이제 지지가 되느냐, 안 되느냐. 지지가 안 되고, 어, 콜이 지지를 해버리면 오늘 뭐 엄청나게 많이 간다는 이야기고요. 만일에 풋이 지지하게 되면 오늘 여기가 고점이고, 여기가 지금 생고기 때문에 요 지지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당연히 지지를 하겠죠, 그죠? 왜냐하면은 여기가 생고니까요. 예, 생고니까. 자, 자, 이제 뭐 더 이상은 올라오면 더 추가하려고 그랬더니 더 이상은 이제 안 올라오는 것 같고, 요 이제 이 점 이팔을 지지하는 것 같아요. 이 콜 보십시오. 기준 행사가 콜이 고점을 딱 이 점 이팔 찍었어요. 이 점 이팔 찍을 때 풋은, 어, 지금 이제 보면은 이 점 이팔 풋은 또 이제 또 지지하고 콜은 빠지고, 오늘 여기가 고점입니다. 고점. 예. 요것이 프리가의 힘이죠. 그죠? 예. 근데 매도존에, 매도존에 오늘 콜이 올라오면은 어디까지 올라온다? 이 점 이팔까지 올라온다. 어? 딱 맞아들죠. 예, 요것이 프리가입니다. 예. 예, 그러면은 뭐, 조금 요걸 갖다 수익을 조금 내도 되겠죠. 그죠? 일단은, 일단은 요 삼십오 이하로 빠지겠죠. 일단은 삼십오 이하로. 예. 그죠? 일단은 자기값 이하로는 빠질 것이고, 여기가 고점이니까 어쩌면은 이 저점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개수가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견뎌내느냐 못하, 못하느냐, 이제 거기에 달렸죠. 예. 자, 거기에 이제 달렸습니다. 자, 견뎌, 개수가 너무 많으니까, 개수가 있으니까 조금 후달리긴 후달리죠, 지금. 그래서 일단은, 물론 일단 일 차는 여기에 삼십오까지는 빠집니다. 삼십오까지는. 예. 그러면 얼마든지 본청은, 본청은 하고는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아, 또 지금요, 보면은 동행사가 상대 저가를 붕괴하죠. 예, 매도입니다. 매도, 매도. 자, 매도입니다. 이제 동행사가에서도 상대 저가를 콜이 붕괴하죠. 예, 매도입니다. 매도. 뭐, 걱정 안 해도 되겠습니다. 아, 예, 걱정 안 해도 지금 매도존이고 프리가가 고점이고 또 동행사가에서 상대 저가를 붕괴하고, 예. 얼마든지 우리가 수익 내고 나올 수, 아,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그럼 이거, 이거 뭐, 본청할 필요가 없어요. 수익을 갖다 내야죠. 어, 개수가 있는데. 자, 예. 자, 일 차는 여기고, 이 차는 여기죠. 예. 일 차는 삼십오입니다. 삼십오. 예, 일 차는 삼십오. 음. 자, 일 차 여기까지는 따놓은 당상이죠. 그죠? 이게 아무리 오르더라도 자기값 이하로는 빠진다. 아, 빠진다. 자, 아, 예. 뭐, 자, 예, 그래요. 요걸 갖다 일단요. 자, 자, 삼십오까지 일단은 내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삼십오까지. 아, 예, 좋습니다. 예. 자, 일단은 자기 값까지는 빠지죠. 빠지고, 이 차는 여기고, 어, 예. 조금 더, 어, 네, 아이고, 순간적으로 내려, 엄마야. 순간적으로 쭉 빠져버리네요. 아, 자, 오늘 여기가 고점입니다. 고점. 고점. 자, 고점의 근거는 바로 프리가죠. 프리가. 그 다음에 동행사가에서 상대 저가를 콜이 붕괴합니다. 올라오면은, 자, 올, 아이고야. 아이고, 엄마야, 엄마야. 바로 빠져버리네요. 야, 요 일 분봉 하나를, 하나를 갖다 찌, 어, 지켜볼 걸 그랬습니다. 와, <laughs> 다 가지고 내려왔으면은, 어, 수익이 엄청날 뻔했네요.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지나놓고 보니까 그렇지, 이 당시만 해도, 어, 본청만 해줘도 좋겠다, 이런 마음이 간절히 있었죠. 그죠? 여기서는. 예. 예, 지나놓고 보니까 그런 거죠. 어쨌거나 우리가 매도존을 보고, 어, 조금 매도를 일찍은 들어갔지만서도 그래도 매도존을 보고 우리가 손절을 안 하고 추가를 했죠. 그 다음에 오늘 여기가, 아, 고점이라는 걸 갖다가 프리가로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행사가에서 상대 저가를 붕괴하고 오늘 여기가 고점입니다. 그럼 자, 올라오면 매도입니다. 올라오면.
자, 올라오면 매도인데, 아, 체결을 못 시키고, 이제, 이 보십시오. 저점을 깨고 내려왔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프리가가 고점으로 잡히면은 직전 저점까지 내려온다라고 생각하고 어, 계시기를 바랍니다. 그죠? 이건 이제 어제 우리 강의 내용에서 다 했던 내용이죠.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뭡니까? 분홍선 아래는 생명선 저가, 생재 아래는 매수존. 그죠? 그래서 생재를 보고 이제 매수로 대응을 하겠습니다. 예. 완전히 이제 요거 매수존이니까요. 빠져주면은 여기서 추가하면 되죠. 매수존이니까. 그래서 우리는 손절 없이 수익을 내는 거예요. 이거 손절을 줘가지고는 어, 잠깐의 그 위험은 회피할 수 있을지 몰라도 결코 계좌를 수익을 낼 수는 없습니다. 예, 그제 인터넷 뉴스 보니까 그 오백육십칠 퍼센트 슈퍼 개미가 한 말이 있죠. 손절은 어, 단타쟁이들의 변명이다 그랬죠. 손절을 줘가지고는 수익을 낼 수 없다 그랬습니다. 예, 옳은 것 같아요. 그러면 손절하지 않고 진입하는 자리가 어딨냐? 역시 매수존이죠. 매수존. 아니면 요 매도존. 매도존. 그래서 우리가 매수존, 매도존, 어, 이것만 활용해서 매매해도 우리가 일당은, 어, 얼마든지, 어, 챙길 수가 있습니다. 예, 조금, 조금 수익을 주고 있는데요. 어, 사십만 원 넘기나요? 어, 넘기면은 뭐 일단 뭐 끌어놓죠 뭐. 예. 자, 자, 일단 지금 수익을 주고 있는데, 예, 끌어놓겠습니다. 일단, 예. 자, 예, 그래서 일단, 어, 사십삼만 원, 사십만 원대 이제 수익을 확보를 했고, 많이 빠져준다면은 또 저점에서 한 번 더 기회를 준다면은, 어, 진입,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점을 잘 안 주는 것 같아요. 어, 저점을 잘 안 주는 것 같으니까 일단, 어, 조금 따라서 한번 가보고요. 예. 자, 먼저 따라서 가봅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만 원 한 세팅이면 되죠, 그죠? 한 세팅이면 오십만 원 채우죠. 예, 그래서 한 세팅만 오늘 수익을 내고, 자, 그래서, 어, 요 매수존을 보고 지금 저점을 기다리다가 조금 따라가면서 진입을 해놨습니다. 예, 뭐 그냥 세팅만 올라오면 되죠, 그죠? 어, 그러면은 일 피 되죠. 예, 오늘 일 피 채우고, 자, 매매는, 어, 종료하겠습니다. 예. 자, 익청이 되느냐? 아, 예. 그래서 익청해가지고요. 오늘 오십만 사천 원, 자, 일 피 수익으로, 어, 수익을 갖다가 확보를 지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 이제 이 프리가를 잘 이렇게 연구를 하시고, 이 가격을 딱 보시기 바랍니다. 왜 콜이 이 점 이팔로 딱 고점입니까? 한 틱 오차 없이 콜 삼백십오 기준 행사가가 이 점 이팔이죠. 이 점 이팔. 오늘 프리가가 이 점 이팔입니다. 한 틱 오차 없이 딱 거기서 고점을 만듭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것이 매도존에 이 점 이팔이니까 우리가 여기가 고점이 될 거라고는, 어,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 이렇게 우리가 매도로 진입할 때는 보면 이렇게, 어, 양봉으로, 양봉으로 솟아 오르니까 참 매도에 손이 안 나가죠. 안 나갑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매도존이라는 걸 갖다 알고 있기 때문에 손절을 안 하고 추가하고, 또 여기가 프리가를 보고 오늘 여기가 고점이구나도, 어, 알았습니다. 그러죠. 예, 그래서 또 이렇게 음봉으로, 이 짱대 음봉으로 이렇게 또 내려오면은 또 이런 데서는 쉽게 쉽게 또 매수가 손이 안 나갑니다. 그죠? 어, 안 나가지죠. 아, 그러나 생명선을 믿고 매수존을 믿고 이렇게 매, 매수를 하면은, 어, 우리가 이렇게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 프리가 조금 더 연구를 좀 많이 하고, 어, 우리, 우리 것으로 만들 때, 아, 정말로 좋은, 어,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어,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오십만 사천 원, 오늘 일 피 수익에 감사드리며, 자, 고맙습니다. 그럼 이제 내일 하루, 어, 매매하면은 또 긴 추석 연휴가 되네요. 예. 내일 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